그것은 유출도 아니었고 이름 없는 포럼에서 나온 소문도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실상 직사광선 아래에서 촬영되었으며 이는 혜성의 위치를 나타냅니다. 삼 I ATLAS 즉각적인 과학계의 불안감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기록에서 드러나는 것은 결코 미묘하지 않다. 중심부에서 여러 개의 제트가 동시에 분출됨, 태양의 밝기에도 불구하고 감지될 만큼 충분한 강도로 서로 다른 방향을 가리키는 분출물들. 수십 년 동안 혜성을 관측해 온 사람들에게 충격은 분출물을 보는 것 자체가 아니라 예상했던 일이라는 점입니다. 진짜 충격은 바로 이것입니다. 양적, 기하학적, 열적 맥락에서 그것들이 발생하는 곳. 이는 흔히 볼 수 있는 승화 현상이 아닙니다. 활동적인 혜성은 태양에 접근하면서 보통 하나 또는 두 개의 주요 방출 초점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제트는 핵의 특정 영역, 국부적인 균열 및 노출된 휘발성 물질 덩어리와 일렬로 정렬됩니다. 하지만 쓰리 I ATLAS 이미지가 보여주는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동시에 여러 활성 지점, 어떤 것들은 서로 상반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마치 중심부가 태양열에 대해 단편적이면서도 조직적인 방식으로 반응하는 것 같다. 이러한 조합은 일반적으로 공존하지 않는다. 이 녹음은 궤도의 중요한 순간에 이루어졌습니다. 혜성은 이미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었습니다. 심각한 열 스트레스. 정상적인 조건이라면 활동을 몇 개의 핫스팟으로 줄일 만큼 강렬한 태양 복사 에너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쓰리 I 애틀라스는 오히려 활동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행동의 복잡성을 높이세요. 분사되는 물줄기는 희미한 안개처럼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집속된 구조, 명확하게 구분되고 방향이 안정적이어서 각각의 방출물로 식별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혜성 물리학은 한 가지 점에 대해서는 분명합니다. 태양열 난방은 균일하게 작용하지 않습니다. 핵의 특정 영역을 선호하고 비대칭성을 만들어내며 약한 부분을 빠르게 제거합니다. 이것이 대부분의 혜성이 태양에 접근할 때 예측 가능한 패턴을 보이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쓰리 I 에이티엘에스는 이러한 단순화를 따르지 않습니다. 이 이미지는 마치 내부 구조가 이러한 유형의 물체에서 예상되는 것보다 더 복잡하거나 불안정한 것처럼 여러 지점에서 동시에 반응하는 핵심부를 암시합니다. 높은 태양 복사량 환경에서 여러 제트 엔진이 동시에 작동하려면 두 가지 어려운 조건이 동시에 존재해야 합니다. 특이한 방식으로 분포된 휘발성 매장량과 즉각적인 붕괴 없이 분출을 지속할 수 있는 내부 통로. 간단히 말해 핵심 부분은 버티지 못할 것이다. 많은 혜성에서 이러한 상황은 부분적인 파편화, 급격한 붕괴 또는 활동의 급격한 감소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 이미지에서는 이러한 현상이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조직적인 활동, 무질서하게 분해되는 물체가 아닙니다. 이미지를 자세히 분석해보면 또 다른 세부 사항이 눈에 띕니다. 제트의 상대적 방향이 제트들은 단일한 조명 영역을 따르거나 단순한 회전 패턴을 따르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이는 기본 모델에 대한 난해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만약 핵이 단순히 열에 의해 손상되었다면 방출은 가장 노출된 영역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일부 제트는 특정 각도로 분출되는데 이는 활성 내부 소스, 단순히 새로 노출된 표면만이 아닙니다. 미묘하지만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이 모든 것 자체는 알려진 물리학을 뛰어넘는 특별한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다른 데 있습니다. 기존의 설명 방식은 시대에 뒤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요소를 동시에 정당화해야 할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심하게 분열된 핵 가능합니다. 특이한 휘발성 물질 구성 가능합니다. 복잡한 회전? 그렇습니다. 문제는 각 가설이 일부분만 설명할 뿐 다른 모든 요소를 설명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중 어느 것도 세트를 완성하지 못합니다. 과도한 조정을 하지 않고. 이 지점에서 이미지는 단순히 보기 좋은 기록을 넘어 새로운 것으로 변모합니다. 실제 과학적 문제 쓰리 I ATLAS 프로젝트는 알려진 법률을 위반하고 있지는 않지만 실질적인 한계를 뛰어넘기에는 평소보다 더 많은 변수, 예외, 가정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과학에서 어떤 대상이 점점 더 구체적인 설명을 요구할 때 그 경고 신호는 선정적인 것이 아니라 방법론적인 것입니다. 기술 분야 외에서는 거의 논의되지 않는 또 다른 점은 게시의 시점이 이미지는 혜성이 대부분의 유사한 천체들이 보이는 단계에 진입하는 바로 그 시점에 나타납니다. 단순화한다, 그 동작 방식. 예상되는 패턴은 활성 초점의 감소이지 증가가 아닙니다. 쓰리 I ATLAS는 정반대의 결과를 보입니다. 이것만으로는 아무것도 증명할 수 없지만 통계적 예상을 뒤엎는다. 유사한 조건에서 관측된 수십 건의 혜성 데이터를 기반으로 구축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핵심 질문은 이것은 무엇인가가 아니라 이러한 행동이 왜 지금 나타나는 걸까요? 핵과 태양계 환경 사이의 상호작용에서 무엇이 변했을까요? 어떤 내부 구조가 이러한 다양한 열 반응을 가능하게 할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이미지가 보여주는 내용을 어느 정도까지 정확하게 해석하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는 기존 모델과 부합하지 않는 대상에 어느 정도까지 기존 모델을 투영하고 있는 걸까요? 과학은 바로 이러한 마찰의 순간에 발전합니다. 무언가가 폭발하거나 극적으로 사라질 때가 아니라 바로 그때 말입니다. 단순한 주사위 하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쓰리 I ATLAS 혜성은 이 사진에서 쉽게 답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시하기 어려운 조용하고 기술적인 불편함을 안겨줍니다. 태양의 가장 강렬한 빛 아래에서 이 혜성은 마치 무언가를 보여주기로 작정한 듯 취약성보다는 조직력이 더 강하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결코 누그러뜨릴 수 없는 점입니다. 만약 이 제트기들이 무작위로 충돌한 것이라면 사건은 종결될 것이다. 모든 것을 혼란스럽고 붕괴하는 핵 탓으로 돌릴 수도 있겠지만 이 이미지는 무작위성을 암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떤 패턴을 암시합니다. 아직 만족스럽게 설명되지 않은 패턴 말입니다. 이 패턴은 혜성 물리학이 예상하는 바와 직접적으로 마주하게 될 것이며 또한 그것이 예상하는 바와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노력 없이는 설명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이 시점부터 문제는 시각적인 것이 아니라 구조적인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쓰리 I ATLAS 이미지가 왜 불편함을 유발하는지 이해하려면 시각적 충격 너머로 과학이 일반적으로 더 안전한 영역으로 들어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태양열에 노출된 혜성의 평균적인 행동. 우리는 막연한 추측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수십 년에 걸친 직접 관찰, 우주 탐사 임무, 그리고 실제 환경에서 검증된 모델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혜성은 본질적으로 차가운 천체입니다. 혜성이 태양에 접근하면 핵에 있는 얼음이 승화하여 고체에서 기체 상태로 변하면서 먼지를 끌어당겨 제트를 형성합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모든 곳에서 똑같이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혜성의 자전, 지형, 휘발성 물질의 분포, 그리고 무엇보다도 천체의 구조적 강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것이 바로 대부분의 혜성이 자전축을 이루는 이유입니다. 몇몇 지배적인 제트기 태양 입사각의 변화에 따라 나타나거나 약해지거나 사라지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패턴은 이론적인 것이 아닙니다. 불규칙한 핵, 결함으로 가득 찬 핵, 비활성 지역, 극도로 취약한 지역을 매핑할 수 있게 해준 정밀 모니터링 임무와 같은 활동을 통해 직접 관찰되었습니다. 많은 경우 활동이 지나치게 증가하면 결과는 단순하고 참혹합니다. 구조물 붕괴 조각들이 떨어져 나가고 회전 방식이 바뀌고 활동이 줄어듭니다. 시스템이 단순화됩니다. 쓰리 I 에이티엘에스는 다른 방식을 따릅니다. 고온 스트레스 상황에서 활동을 줄이는 대신 여러 개의 제트 엔진을 동시에 유지합니다. 명확하고 지속적인 반응입니다. 이는 핵이 열에 반응할 뿐만 아니라 열에 반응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반응을 관리하는 방법, 놀라울 정도로 효율적인 방식으로 말이죠. 일반 시청자에게는 다소 먼 기술적 세부 사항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유를 들어 생각해 보세요. 마치 내부에 결함이 많은 물체가 극심한 압력을 받았을 때 무너지지 않고 겉보기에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여러 시스템을 동시에 작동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현상으로 인해 과학자들은 혜성 물리학의 세 가지 기본 원칙을 수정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변동성 분포. 일반적인 혜성에서는 가장 휘발성이 강한 화합물들이 특정 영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three I ATLAS 혜성의 데이터는 이와는 다른 양상을 보여줍니다. 특이한 분상화의 동시에 서로 다른 지점에서 제트 엔진을 가동할 수 있는 능력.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드문 경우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매우 특정한 열적 이력, 즉 내부 저장 에너지를 급속하게 저하시키지 않고 보존할 수 있는 궤도 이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기둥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부 구조 많은 혜성은 다공성이고 깨지기 쉽고 거의 스펀지 같습니다. 이러한 취약성 때문에 혜성은 쉽게 조각납니다. 하지만 three I ATLAS의 행동은 예상보다 훨씬 강한 응집력을 보여주며 즉각적인 분해 없이 여러 차례의 방출을 견딜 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이는 불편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이해하는 혜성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그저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행동한 혜성은 얼마나 될까요? 세 번째 기둥은 다음과 같습니다. 회전 역학. 여러 개의 활성 제트는 핵의 각운동량을 변화시킵니다. 간단히 말해 이는 천체의 자전을 방해하여 급격한 변화와 관측 가능한 불안정성을 초래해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까지의 데이터는 그러한 현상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three I ATLAS는 다른 경우라면 혼돈을 야기했을 힘의 영향 아래에서도 일관된 거동을 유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점은 그 현상을 생각보다 훨씬 더 우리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연결시켜 줍니다. 현대 과학은 바로 이러한 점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통계 모델. 그것들이 모든 것을 설명하지는 못하지만 대부분의 사물이 예측 가능한 범위 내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효과적입니다. 어떤 사물이 지속적으로 그 범위 밖으로 벗어나면 그 사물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도 주목을 받게 됩니다. 전체 모델을 재평가해야 합니다. 이런 현상은 천문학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경제, 기술, 심지어 사회 시스템에도 동일한 논리가 적용됩니다. 어떤 패턴이 충분히 잘 작동하면 우리는 그것을 규칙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 패턴에 맞지 않지만 그렇다고 명백하게 규칙을 어기는 것도 아닌 경우가 나타날 때 발생합니다. 그저 이음새를 드러낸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 영상이 단순히 미적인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한 이국적인 혜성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눈치채셨을 겁니다. 이 영상은 바로 실제 데이터는 과학을 안락한 영역에서 벗어나게 만든다. 이런 분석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단순히 형식적인 응원이 아니라 이런 콘텐츠는 지속적이고 심층적인 분석이 있을 때 비로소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언론의 주목을 거의 받지 못하는 또 다른 사실이 있습니다. 조심스러운 침묵, 과장된 경고나 극적인 발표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중요한 신호입니다. 과학에서 침묵은 종종 대상에 대한 관찰, 비교, 그리고 경쟁 가설과의 검증이 여전히 진행 중임을 의미합니다. 즉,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뜻이며 합의가 바로 데이터를 설명으로 전환하는 요소입니다. 쓰리아이 아틀라스는 현재 바로 그 불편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알려진 법률을 위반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하도록 강요합니다. 현상은 명확한 결론을 내리지 못할 뿐 아니라 단순한 설명으로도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동을 유지하면서 태양에 가까워질수록 단순히 또 다른 활동적인 혜성으로 치부하기는 더욱 어려워집니다. 가장 당혹스러운 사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열 스트레스가 클수록 활동의 조직화가 더욱 뚜렷해진다. 혼란이 가중되는 대신 구조가 나타나고 단순화가 아닌 복잡성이 나타납니다. 이는 핵심 질문에 대한 직접적인 답은 아니지만 이 문제를 무시할 수는 없게 만듭니다. 이제부터 논의는 단순히 혜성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심우주를 관측할 때 이해하고 있다고 믿는 것의 한계에 관한 것이 될 것입니다. 모든 과학적 연구에는 관찰 대상이 아닌 문제 자체가 되는 순간이 있다. 관찰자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는 바로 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초기 이미지를 보고 기술적 분석을 거치고 모델이 특정 한계까지만 작동한다는 사실을 깨달은 후에도 불편한 질문 하나가 남습니다. 실제하는 어떤 현상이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는 데 사용하는 범주에 들어맞지 않으려고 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러한 유형의 예외를 무시하는 것은 중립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단순히 방법론적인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과학 발전의 속도를 좌우하는 결정입니다. 과학의 역사는 불편한 데이터가 불편한 예외로 취급된 사례로 가득합니다. 그 데이터가 거짓이라서가 아니라 단지 그들은 기존의 통념을 뒤흔들었다. 문제는 예외가 누적되면 더 이상 노이즈가 아니라 신호가 된다는 점입니다. 쓰리아이 아틀라스의 경우 위험은 해설 분류에서 실수를 저지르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위험은 이 물체의 행동이 우리 자신의 해석의 한계에 대해 무엇을 드러내는지 과소평가하고 있다. 극한의 스트레스 속에서도 여러 개의 조직적인 제트를 유지하는 혜성은 열 모델에 도전할 뿐만 아니라 더 근본적인 가정, 즉 복잡한 자연 시스템은 압력을 받으면 항상 붕괴하는 경향이 있다는 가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쓰리아이 아틀라스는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조직하다. 이 발견이 진지하게 받아들여진다면 천문학을 넘어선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세계관에서 민감한 부분, 즉 복잡성과 질서가 본질적으로 혼돈스러운 우주에서 일시적인 예외에 불과하다는 생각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우리가 이 천체에서 보는 것은 혼돈이 갑자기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 바로 그 본질적인 본질입니다. 구조화된 응답 즉 흥연주가 아니라 끈기입니다. 자연계가 극한 조건에서 조직적인 행동을 보일 때 우리는 기존의 질문들을 새로운 관점에서 재고하게 된다. 조직화는 단순히 맹목적인 법칙의 결과일 뿐인가, 아니면 현실의 더욱 근본적인 속성인가? 신비주의적인 의도가 아니라 구조적인 원칙으로서의 의미입니다. 쓰리아이 아틀라스를 둘러싼 조심스러운 침묵은 의도적인 은폐의 증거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무관한 것도 아닙니다. 이는 더욱 미묘한 무언가를 드러냅니다. 과학은 대중의 담론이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 데이터가 분석되고 가설이 검증되고 수정이 이루어지지만 대중은 단순화된 단편적인 정보만을 접할 뿐입니다. 그동안 데이터가 정반대의 사실을 시사하기 시작하더라도 지배적인 담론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데이터와 서술 사이의 이 공간에서 가장 위험한 질문들이 발생합니다. 그 질문들이 음모론적이어서가 아니라 바로 그 자체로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쓰리 아이 에이틀라스 프로그램은 우리가 물리학을 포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쩌면 우리는 그것이 가져올 수 있는 모든 의미를 아직 완전히 파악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우주는 단순히 무작위적인 사건들이 벌어지는 무대가 아니라 붕괴가 예상되는 순간에도 패턴이 나타나는 시스템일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일상생활과 동떨어져 보인다면 같은 원리가 인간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회복력을 얼마나 자주 예외적인 현상으로 해석합니까? 예상치 못한 패턴을 단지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얼마나 자주 오류로 취급합니까? 과학과 인간의 의식 모두 이러한 편향을 공유합니다. 우리는 현실이 아무리 다르더라도 예측 가능한 것을 선호한다. 바로 이 지점에서 조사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갑니다. The 쓰리 아이 애틀라스가 남긴 질문은 단순히 그것은 무엇인가가 아니라 이러한 행동은 우주의 본질에 대해 무엇을 알려주는가? 스트레스에 조직화로 대응하는 우주, 압박을 받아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우주, 특정한 상황에서는 구조를 보존하는 시스템처럼 작동하는 것처럼 보이는 우주. 자, 마무리하기 전에 이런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아주 오래된 물체가 심우주를 여행하며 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강력한 힘인 태양의 영향을 받지만 붕괴가 아닌 오히려 가시적인 구조 눈에 띄는 예외가 아니라 픽셀에 기록된 조용한 사실로서 우리가 외면하기로 선택할 때만 무시할 수 있는 것이다. 이 글이 여러분에게 다소 불편한 느낌을 주었다면 가장 불편했던 점에 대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러한 탐구 방식이 마음에 드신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단순히 기계적인 행동이 아니라 하나의 정답으로 해결될 수 없는 질문들을 탐구하는 의식적인 결정으로서 말입니다. 때로는 가장 중요한 신호는 우주가 외치는 소리가 아니라 우주가 보여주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차분하게 보여준다. 모든 것이 평소처럼 작동하기를 기다리는 동안 말이죠.